공인중개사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. 부동산 부투칠성 김하연쌤입니다. 시선집중 오엑스 문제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이 시간에는 시선집중 문제편 제구 강입니다. 법률행위 취소를 공부하겠습니다. 학습자료는 네이버 밴드에 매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먼저 구독, 좋아요 꼭꼭 누르고 시작해주세요. 이 시간에는 합격 포인트 십일 번 법률행위 취소편을 공부하겠습니다. 먼저 일 번 갑이 을의 강박에 의해 누가 강박했나요? 을이 했고 갑이 당했죠. 그럼 을에서 갑으로 화살표. 을이 갑을 강박했죠. 을에서 갑으로 화살표했어요. 그럼 갑은 누구에게 취소하죠? 강박한 그놈, 을입니다. 을. 강박한 그놈, 을 멱살 잡고 을에게 취소하겠죠. 다시 일 번. 갑이 을의 강박에 의해서 을에게 부동산을 매도하고 을이 병에게 다시 전매했다면 갑은 병에게 취소합니까? 병이 아니라 나에게 강박한 을, 그놈, 그때 그놈, 을에게 취소해야 됩니다. X. 이 번 임의대리인은 시킨 일만 하는 거죠. 그럼 원칙적으로 취소권이나 해제권 없습니다. 이건 다 본인에게 있죠. 임의대리인은 수권 받아야 취소권, 해제권이 있습니다. 삼 번 제한능력자는 자신이 법정대리인 동의 없이 한 법률행위를 단독으로 동그라미, 단독으로가 법정대리인 동의 없이, 그 말이죠. 법정대리인 동의 없이. 다음 취소 동그라미 쳐요. 취소할 수 있나요? 취소할 수 있죠. 그러니까 취소하면 책임질 일이 없어집니까? 새로 생깁니까? 책임질 일이 없어지니까 불리하지 않기 때문에 단독 취소할 수 있습니다. X가 됩니다. 사 번 취소할 수 있는 법률행위를 다 추인에 동그라미칩니다. 씁니다. 유효 확정. 추인하면 유효로 확정이 되죠. 그럼 확정됐죠? 그 다음 추인한 자는 그 법률행위를 다시 이제 취소할 수 없는 거죠. 맞습니다. 오 번 취소할 수 있는 법률행위를 자 취소 동그라미 씁니다. 소급 무효. 취소 동그라미 쳤죠? 쓰세요. 소급 무효. 그럼 무효 썼죠? 그럼 그 뒤에 무효로 화살표. 그러니까 무효를 그대로 대입. 그러면 무효인 법률행위 동그라미. 무효인 법률행위 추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상단에서 취소하면 소급의 무효가 되잖아요. 그럼 추인할 수 없는데 이 추인이 취소할 수 있는 법률행위 추인, 즉 백사십이 조 추인할 수 없습니다. 근데 취소하면 무효, 무효가 됐죠? 그럼 무효를 그대로 대입하면 무효행위 추인 백삼십구 조 추인할 수 있어요. 단 무효원이 소멸한 후에 하겠죠. 그래서 오 번은 X, X입니다. 할 수 있으니까 X.
자, 육 번 추인은 가로 쳐보세요. 취소원인이 소멸한 후 가로 후에 해야 효력이 있으며 다음 추인 동그라미 씁니다. 다시 유효 확정. 그럼 추인했으니까 추인 후에는 취소할 수 없죠. 사 번하고 똑같네요. 맞습니다. 칠 번 법정대리인은 취소원인 종료 전이라도 추인할 수 있습니다. X. 자, 팔 번은 자, 눈을 크게 떠야 돼요. 자, 상단 여백에 자, 추인 인자 쓰면 추인 일, 이, 삼. 그게 삼 년, 삼 년입니다. 다음 법률에 의한 날 법자, 법자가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에서 십 년, 십 년이요. 눈만 크게 뜨면 안 틀립니다. 그럼 자, 팔 번 취소권은 법, 법자가 몇 글자? 열 글자. 법률에 의한 날로부터 삼 년이 아니라 십 년 내에. 다음 추인, 인, 인이 몇 글자? 세 글자라 그때 삼 년 숫자가 바뀌었죠? 예, 틀렸습니다. 눈만 크게 뜨세요. 구 번은 자, 법정추인은, 법정추인은 취소권자가 하면 뭐든지 다 됩니다. 그래서 구 번은 취소권자 상대방에게 채무를 이행한 경우는 법정추인에 해당합니다. 즉 하단 여백에 외우세요. 법정추인은 취청양, 취청양 외워요. 즉 청청, 이행 청구와 양, 양, 양도는 취소권자가 해야 추인이 되고 상대방이 하면 추인이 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이걸 포함해서 취소권자가 뭘 하든 다 추인이 된다. 그래서 구 번은 맞소. 그 다음 자 다시 취, 법정 추인은 취청양 기억하세요. 그럼 십 번은 상대방 동그라미 쳐요. 상대방이 취소권자에게 이행청구 동그라미. 이행청구는 법정 추인에 해당하지 않는다 해서 맞았죠. 아까 취청양, 청구는 누가 해야 돼요? 취소권자. 십일 번 취소할 수 있는 행위로 취득한 권리를 다음 취소권자 동그라미 쳐요. 타인에게 양도 동그라미. 양도한 경우 법정 추인에 해당한다죠. 취소권자는 뭐든지 된다. 십일, 십이 번 상대방 동그라미. 상대방이 취소할 수 있는 행위로 취득한 권리를 타인에게 양도 동그라미 쳐요. 양도한 경우는 법정 추인에 해당하지 않는다죠. X. 취청양 꼭 외우세요. 십삼 번 사례입니다. 자, 미성년자 갑 동그라미입니다. 갑이. 자, 가로 쳐보세요. 법정대리인 병 동의 없이 가로. 당연히 시험은 동의 없는 게 나오겠죠. 다음 자신 토지를 을에게 자, 매도 동그라미. 매도하고 대금 수령과 동시에 소유권 이전 등기까지 다 해줬네요. 이행까지 다 했네요. 그럼 일 번 병이 취소하면 계약이 그때부터가 아니죠. 취소는 소급효가 있어서 소급하여 무효가 됩니다. X. 이 번 갑은 병 동의 없이 즉 단독으로 자신의 법률행위를 취소 동그라미 취소할 수 있다 그랬죠. 그럼 취소하면 책임질 일이 없어지니까 제한 능력자에게 불리하지 않기 때문에 단독으로 취소할 수 있다.
삼 번 병, 법정대리인 병은 취소인이 소멸하기 전이라도 추인할 수 있다 그랬죠? X. 사 번 병이 취소하면 그럼 만약에 이행이 있으니까 부당이득 반환해야겠죠. 다음 갑, 갑은 자신이 받은 이익 전부 돌렸죠. 제한능력자는 선의악이 불문하고 현존이익, 현존이익만 반환합니다. X. 오 번 만약 을이 자 선의정 동그라미 선의정에게 매도하고 이전등기하였다면 병이 취소하였더라도 선의정은 소유권 취득할 수 없죠. 이 취소는 절대적 취소입니다. 취소하면 자, 을, 을이 무효가 되죠. 그러면 선의정도 절대적 효력이라 보호되지 않고 무효가 되기 때문에 선의정도 소유권 취득할 수 없습니다. 제한능력자의 취소는 절대적이라 선의 삼자 보호되지 않습니다. X입니다. 자, 시간에는 취소편을 공부했습니다. 이제 다음 시간에는 취소편에서 연관되는 민법상 추인, 추인 다섯 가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. 그 추인 다섯 가지는 해마다 시험에 꼭 나오고 두 문제까지 나올 수가 있죠. 그걸 다음 시간에 자세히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